최근의 실거래 가격을 이천이십일 년 평균과 비교해서 평당가 순위의 변화를 산출한 자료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에 비해 매매는 평균 이 점 구 퍼센트 상승했고, 전세는 평균 마이너스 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단지별 버블 지수는 전세가와 매매가의 변화를 지역 평균에 대비해서 아래와 같이 계산했습니다. 원주시 명륜동 영진 삼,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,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일 점 삼억에서 일 점 칠억으로 이십이 점 육 퍼센트 상승하여 오십육 위로 상승했습니다. 원주시 단구동 세경웰러스 이천오 년 준공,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일 점 팔억에서 일 점 구억으로 사 점 일 퍼센트 하락하여 오십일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원주시 단구동 세경웰러스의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십이 점 구 퍼센트로 낮습니다. 원주시 태장동 금광포란재 일 단지 이천육 년 준공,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일 점 육억에서 이억으로 이십이 점 일 퍼센트 상승하여 사십구 위로 상승했습니다. 원주시 무실동 무실주공 사 단지 이천일 년 준공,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이 점 삼억에서 이 점 삼억으로 이 점 이 퍼센트 하락하여 사십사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원주시 무실동 무실주공 사 단지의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십사 점 칠 퍼센트로 낮습니다. 원주시 단구동 신성미소지움 이천육 년 준공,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이 점 이억에서 이 점 오억으로 십육 점 영 퍼센트 상승하여 삼십칠 위로 상승했습니다. 지정면 가곡리 원주기업도시 우보라 아이비파크 이 단지 이에서 두 블록 이천십구 년 준공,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삼 점 팔억에서 삼억으로 마이너스 이십일 점 사 퍼센트 하락하여 삼십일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지정면 가곡리 원주기업도시 우보라 아이비파크 이 단지 이에서 두 블록 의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구 점 삼 퍼센트로 낮습니다.
원주시 반곡동 푸른 수메레이치 삼 단지 이천십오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이 점 육억에서 삼 점 일억으로 십구 점 삼 퍼센트 상승하여 이십칠 위로 상승했습니다. 지정면 가곡리 원주기업도시라움 프라이빗 이천십팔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삼 점 구억에서 삼 점 일억으로 마이너스 이십 점 칠 퍼센트 하락하여 이십팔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지정면 가곡리 원주기업도시라움 프라이빗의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구 점 사 퍼센트로 낮습니다. 원주시 무실동 원주무실 육 단지 휴먼시아 이천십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삼 점 일억에서 삼 점 오억으로 십일 점 칠 퍼센트 상승하여 십육 위로 상승했습니다. 지정면 가곡리 호반베르디움 더리버 이천십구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사억에서 삼 점 삼억으로 마이너스 십팔 점 육 퍼센트 하락하여 십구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지정면 가곡리 호반베르디움 더리버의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칠 점 육 퍼센트로 낮습니다. 원주시 무실동 무실 이 편한세상 이천구 년 준공 전용 백오십삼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오 점 사억에서 육 점 팔억으로 이십육 점 사 퍼센트 상승하여 십 위로 상승했습니다. 원주시 무실동 무실우미린 이천십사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사 점 칠억에서 사 점 이억으로 마이너스 십일 점 이 퍼센트 하락하여 사 위로 하락해 저평가됐습니다. 원주시 무실동 무실우미린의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십구 점 이 퍼센트로 낮습니다. 전용면적 팔십 제곱미터 이상 아파트의 최근 매매 가격만으로 산출한 간편 순위입니다. 원주시 태장동 현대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구십일 위로 일 점 이억에 거래됐습니다. 원주시 명륜동 현대 이 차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팔십일 위로 일 점 칠억에 거래됐습니다. 원주시 단계동 단계롯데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칠십삼 위로 이억에 거래됐습니다. 원주시 단계동 단계이안 이 단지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육십일 위로 이 점 이억에 거래됐습니다. 원주시 우산동 원주신일 유토빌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오십사 위로 이 점 사억에 거래됐습니다.
원주시 무실동 뜨란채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사십일 위로 이 점 팔억에 거래됐습니다. 지정면 가곡리 원주기업도시 유보라 아이비파크 일 단지 일에서 이 블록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이십팔 위로 삼 점 이억에 거래됐습니다. 원주시 단구동 원주 단구내안의 카운티의 듀파크 이 단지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이십일 위로 삼 점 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원주시 명륜동 더샵 원주 센트럴파크 삼 단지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십 위로 사 점 일억에 거래됐습니다. 원주시 무실동 더샵 원주 센트럴파크 일 단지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일 위로 오 점 이억에 거래됐습니다. 전용면적 육십 제곱미터 이상 아파트의 최근 매매 가격만으로 산출한 간편 순위입니다. 원주시 태장동 영진 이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칠십이 위로 영 점 팔억에 거래됐습니다. 원주시 관설동 청솔 육 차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육십일 위로 일억에 거래됐습니다. 원주시 단계동 세경 삼 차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오십일 위로 일 점 일억에 거래됐습니다. 원주시 관설동 청솔 팔 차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사십일 위로 일 점 삼억에 거래됐습니다. 원주시 우산동 원주신일유토빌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삼십일 위로 일 점 팔억에 거래됐습니다. 지정면 가곡리 원주기업도시 팔 단지 호반베르디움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이십일 위로 이 점 삼억에 거래됐습니다. 원주시 무실동 사랑으로 부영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십일 위로 이 점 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원주시 무실동 더샵 원주 센트럴파크 일 단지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일 위로 삼 점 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전용면적 팔십 제곱미터 이상 아파트의 최근 육 개월 매매 거래량으로 산출한 순위입니다. 원주시 단구동 원주 단구내안의 카운티의 듀파크 일 단지, 원주시 반곡동 푸른숨 휴브레스, 원주시 반곡동 힐데스하임 오 단지 이상 세 단지가 최근 육 개월간 가장 높은 거래량을 보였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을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